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기본작업 2시트 종합 연습 문제입니다. 기본작업 2시트에 대하여 다음의 지시사항을 처리하시오. 1. A1에서 E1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글꼴 돋움, 글꼴 크기 16, 글꼴 스타일 굵게, 행 높이를 25로 지정하시오. 영역 범위 지정 후 우클릭하여 셀 서식을 선택합니다. 맞춤에서 가로를 가운데를 선택하고 텍스트 조정 종료, 셀 병합을 체크합니다. 글꼴에서 돋움을 입력하고 종류를 선택합니다. 크기를 16으로 입력하고 글꼴 스타일의 종류, 굵게를 선택합니다. 행 높이를 25로 지정하기 위해 일행의 행머릭을 선택 후 우클릭하여 행 높이 선택 후 25를 입력합니다. A1 셀의 제목 앞뒤에 특수문자를 삽입하시오. 셀을 더블 클릭하여 수정 상태 후 한글 자음 미음을 입력하고 한자키를 누릅니다. 확정을 클릭해 특수문자 종류를 선택합니다. 특수문자를 복사 붙여넣기 하여 앞뒤에 모두 작성합니다. 3. 세 부분의 영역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지정하고 A3에서 E3 영역은 글꼴 스타일 굵게, 채우기 색 표준색 연한 녹색으로 지정하시오. 첫 번째 영역을 드래그하여 범위 지정하고 떨어져 있는 셀을 동시에 선택하기 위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영역 범위를 추가로 각각 지정합니다. 홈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선택합니다. A3에서 E3 영역 지정 후 홈에서 글꼴 속성 굵게를 선택하고 채우기색을 표준색의 연한 녹색을 선택합니다. 4. C3 셀의 성별을 한자 성별로 변환하시오. 셀을 더블 클릭하여 수정 상태에서 범위 지정 후 키보드 한자키를 선택합니다. 한자의 종류를 선택 후 변환을 클릭합니다. 5. D4에서 D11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하여 숫자 앞에 별을 표시하고 숫자 뒤에 개를 표시 예와 같이 표시하시오. 표시 2. 0을 별 0개, 1300을 별 1300개로 범위 지정 후 우클릭하여 셀 서식을 선택합니다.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을 선택하고 샵 컴마 샵 샵 0의 종류를 선택하고 앞은 별을 입력하고 뒤에는 개를 입력합니다. 문자 입력 시 큰 따옴표로 입력합니다. 6. D4에서 D11 영역의 이름을 판매 수량으로 정의하시오. 범위 지정 후 이름 상자에서 판매 수량을 입력하고 엔터를 실행합니다. 이름 정의가 잘못 지정하였을 경우 수식에서 이름 관리자를 선택하고 종류 선택 후 삭제를 클릭하여 다시 이름 정의를 하면 됩니다.
7. B4에서 B11 영역은 셀 스타일 주황, 강조색 1을 적용하시오. 범위 지정 후 홈에서 스타일 종류를 선택합니다. 8. E4에서 E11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하여 문자 뒤에 까지를 표시 예와 같이 표시하시오. 표시 2. 영역 범위 지정 후 우클릭하여 셀 서식을 선택하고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 선택 후 형식에서 골뱅이 입력 후 까지를 큰 따옴표로 입력합니다. 문자 앞뒤에 문자 입력 시 골뱅이를 이용합니다. 9DO 셀에 최고 판매 수량이라고 메모를 삽입한 후 항상 표시되도록 지정하고 메모 서식에서 맞춤 자동 크기를 설정하시오. 셀 선택 후 우클릭하여 메모 삽입을 선택합니다. 백스페이스 바로 내용 삭제 후 최고 판매 수량이라고 입력합니다. 항상 표시를 위해 셀 선택 후 우클릭하여 메모 표시 숨기기를 선택합니다. 자동 크기 조정을 위해 메모를 클릭하고 커서가 있는 상태는 수정 상태이므로 메모의 테두리를 한번 클릭 후 우클릭하여 메모 서식을 선택하고 맞춤에서 자동 크기를 체크합니다. 10. A3에서 21 영역은 모든 테두리를 적용한 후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적용하여 표시하시오. 영역 범위 지정 후 홈에서 테두리 종류, 모든 테두리를 선택하고 다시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선택합니다.